여러분의 통장에 표시되어 있는 원이라는 숫자가 조만간 종이 조각이 될 수 있다는 냉혹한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은행 잔고를 보면 안도감이 느껴지실 겁니다. 하지만 그 금액의 가치가 실시간으로 급격하게 하락하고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1997년 IMF 사태, 2008년 금융위기, 이 모든 위기는 하루아침에 온 것이 아닙니다. 신뢰의 시스템이 임계치에 도달했을 때 단 한 번의 균열로 폭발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핵심 문제는 겉으로 드러난 국가 부채 약 1100조 원이지만 사실 그것을 훨씬 뛰어넘는 2000조 원대 이상의 숨겨진 재정 폭탄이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는 미래 세대에 전가될 빚의 대물림입니다. 정부가 이 거대한 빚을 감당하기 위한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세금을 올리거나 원화를 찍어내는 것이죠. 세금을 올리게 되면 국민의 입장에서는 내야 할 세금이 증가했기 때문에 손해를 체감하게 됩니다. 반대로 원화를 찍어내면 국민 입장에서는 물가 상승을 체감하게 되는데, 이는 보이지 않는 세금의 역할을 하지만 국민 입장에서는 세금이라고 느끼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원화를 찍어내면 원화 가치가 떨어짐과 동시에 물가가 오르고 정부는 세금을 강제로 징수하는 가장 은밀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민생지원금, 4인 가구 지원금과 같은 재정 정책은 단순 마취제나 다름없습니다. 국가가 맞이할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는 미래 앞에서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는 현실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현대 금융 시스템의 본원적인 취약점은 부분 지급 준비 제도에서 기인합니다. 은행은 예금 전액을 보관하지 않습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동시에 돈을 찾으러 오지 않을 것이라는 신뢰 위에서만 작동합니다. 국가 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부가 발행하는 원화 자체가 곧 대한민국 경제 시스템이 이 돈의 가치를 보장한다는 약속의 증표입니다. 하지만 국내 총생산 GDP 대비 가계 부채 비율이 세계 최고 수준에 달하고 부동산 시장을 옥죄는 변동금리 대출이 1900조 원에 육박하는 상황에서 이 빚이 연쇄적으로 부실화되는 순간 신뢰는 무너집니다. 국가의 부실이 현실화되면 현금 흐름이 마비되고 기업과 은행 간 상호작용이 멈춰 도산하게 됩니다. 결국 실업률이 증가하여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고 정부는 걷어들이는 세금 감소로 다시 압박을 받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부의 최종적인 탈출구는 돈을 찍어내는 것이지만 만약 그렇게 되면 결과는 뻔합니다. 디폴트, 채무 불이행입니다. 역사상 하이퍼 인플레이션을 겪은 국가들의 공통점은 돈이 종이 조각이 되어 수레에 지폐를 가득 싣고 가도 빵 하나 살 수 없었습니다.
이는 화폐에 대한 신뢰 상실을 의미합니다. 원화의 구조적 약세는 이미 신뢰를 잃어가는 과정이라고 봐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위험으로부터 우리의 자산을 어떻게 방어해야 할까요? 원화 가치 하락은 곧 환율 상승의 공식으로 달러를 매수하는 것이 가장 쉽습니다. 달러는 단순한 외국 돈이 아니라 글로벌 교역과 금융 시스템의 기반인 기축통화이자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패권국의 채무증서입니다. 한국 원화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신뢰의 영역에 존재하는 자산입니다. 현재 시점 2025년 12월 2일의 최신 데이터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원달러 환율은 현재 1468원 전후의 고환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연말 1500원 돌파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는 원화 구매력이 1200원대에 머물던 불과 몇 년 전에 비해 20% 이상 하락했음을 의미합니다. 이 하락분만큼 여러분의 원화 저축 가치가 증발한 것입니다. 둘째, 달러 인덱스는 달러의 강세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100을 넘어가면 강세, 100 아래는 약세인데 현재 달러 인덱스는 99.44선을 견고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 세계가 바라보는 달러가 현재 강세가 아닌 약세에 가깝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여러분께서는 최근 환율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원화의 가치가 달러보다 훨씬 약하기 때문에 벌어진 현상입니다. 셋째, 당국의 긴급 대응. 심각한 상황을 방증하듯 당국은 지난 주말부터 휴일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핵심 조치는 한국은행 마이너스 국민연금 간 외환 스와프 계약 연장 및 규모 확대 논의입니다. 국민연금의 해외 투자용 달러 수요를 시장이 아닌 한은 외환 보유액으로 직접 돌려 시장 변동성을 최소화하겠다는 필사적인 시도입니다. 이는 정부가 현재 외환시장의 상황을 준위기로 인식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현재 흐름에 따라 최악의 상황이 터져 원화가 종이 조각이 되어도 달러는 그렇지 않습니다. 금과 은 같은 안전자산의 가치는 위기일 때 더욱 선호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같은 맥락으로 달러도 안전자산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미 부자들과 기업들은 자산의 일정 비율을 달러로 전환하고 있으며 기업이 현재 무역으로 벌어들이는 달러는 원화로 환전을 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달러에 대한 수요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당장 하루 이틀 뒤 달러 값은 예상할 수 없지만 10년 뒤의 결과를 생각해보고 자산 분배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